아, 근데 난 그럼 난 머머리잖아. 머리카락 필요함.
No! No! 젠야타 젠야타.
아, 빡빡이 싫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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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탈모 치료제 지원해줄 거임?
파탈이 파탈 개탈탈.
마이크 테스트.
오케이.
오케이.
두창이 마이크 테스트.
어.
오케이.
오케이, 두창.
버스 태워주세요.
마스터 두창.
야, 꾸나 형이랑 친추 안 돼 있대.
아, 해주세요.
왜 친추 하나?
아, 제가 할게요.
개실망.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아, 아장님 텐션이 옛날 같지 않은데?
PC방이라.
아, 빠꾸 있어.
시끄럽게.
Nice nice nice.
아, nice, nice.
파탈 개탈탈 파탈 개탈탈.
왼쪽 트레 돌아요.
라인 헤드.
겐트 겐트.
겐지 필.
왼쪽에 트레 들어왔어, 트레 들어왔어.
우리 야타 케어해줘야
나 주방 있어.
겐지한테 두 대. 필.
나 주방 있어. 두창아, 나 주방 있어.
예, 잠시만요.
달라 할 때.
지금 지금 지금. 와, 야타기 필.
뒤트레 뒤트레
네, 트레요.
호텔에 트레 호텔에 트레.
나 방벽 없어.
맥클 해줘야 돼요. 맥클 해줘야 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방벽 깨졌다. 방벽 깼다.
짤.
나이스 트레커.
나이스 나이스.
어, 뭐야,
라인컷 라인컷.
적금 적금 살 끔살. 야타 없어요.
겐트 필 겐트 필. 힐 밴 힐 밴 나이스.
라인
어, 초월 개빠른데? 나이스.
초월 빠졌고.
야, 나 이거 무시. 야, 큰일났다.
자리야 힐한데, 자리야 힐한데, 위치가.
자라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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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야타 두 대. 트레 왼쪽으로 간 거 같아요.
아, 나 고에너지였는데.
라인 유지, 라인 유지.
겐지 벽 탄다.
트레 뒤에 2층에 있어요.
하긴요.
겐지 벽 타는 사운드 계속.
겐지 용검 조심.
호텔 입구에.
뽕검 조심. 이거 뽕검 이니시에요.
나 주방 있어.
나이스. 라인필 라인필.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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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 누웠다, 누웠다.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컷.
자라필 자라필인데.
아,
아.
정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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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
에반데.
자라컷 자라컷.
방벽 채울게요.
저 위도우 힐한데요.
위도 힐 줘야 돼.
오케이. 트레 역행 빨았어요.
이거 그냥 뽕겐지에다 망치 박아볼게요 그냥. 어차피 쟤네 망치 없어서 들어오거든.
라인 망치.
아니면 그냥 지금.
아, 나 아, 이거 내가 자탄으로 막을게.
오, 쏘리 쏘리.
자탄으로 막을게.
와, 막혔어요.
아, 오반데 이거.
필이에요.
나이스. 아, 잘 잡았는데.
아, 미안. 이거 누르는 순간.
생각이었는데.
아, 트레가 너무 잘했다. 미안 미안.
우리 한 턴 더 되나 뒤에?
까비, 까비.
힘들 것 같은데. 위도우 형이 힐러 잘라줄 수 있으면?
나이스. 쟤네 힐러 없다, 힐러 없다, 힐러 없다.
안 될 거. 들어가봐.
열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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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가능.
안 돼.
가능.
바로!
야타컷, 야타컷. 쟤네 힐러 없어요. 쌀만해.
잘하게 피. 잘했어요.
아이고.
나이스 라인.
라인 보자, 라인 보자.
와, 망치.
아, 누워버렸다.
어, 야!
알았어요.
뒤에 겐지, 누나 형 뒤에 겐지 봐줘.
이거 할만.
누나 형 뒤에 겐지 봐줘.
겐지컷, 겐지컷.
봤어, 봤어, 봤어.
거기 트레도 가요, 트레도.
세로 갈게요, 바로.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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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천천히 해봐. 우리 아나 없어.
아, 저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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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나이스.
라인 봐요.
컷, 컷.
하나밖에 없다. 야, 너 왜 자냐, 두창아?
<laughs> 라인 풀다운.
새나라의 어린이는 충분한 수면 훈련이 필요합니다.
아나 반피.
아, 나 빨 줬다. 미안.
아, 나 가는 중 좀만 빼요.
아야.
우리 야타 원이야.
아, 트레 힐 한번 돼요? 라인 필.
네, 좋아, 따라줄게요. 조금만 뒤로.
머리 위에 겐지, 머리 위에 겐지.
나 주방 있어?
저 아파요.
겐지 생긴 거 없고.
방금 들어, 방금 들어. 아이고, 방금
힐 나이스, 힐 나이스.
아,
다 쳤는데.
아나필.
저 망치 있어요.
나 주방 있어, 두창아.
아니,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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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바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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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노스. 잘했어요.
나이스.
잘하게 피.
나라 필 컷.
거점 밟아야 되는데. 거점 밟아야 되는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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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없었다, 없어.
나이스.
이거 자리야, 이거 트레 안에.
아, 안 맞는다. 첫판이라.
아, 트레 한 대인데, 아.
아, 한 대였어? 좀 무리할걸.
뚝배기 까놨는데.
첫판이라서 나 안 맞아. 별로. 천천히 하자. 나 감 찾을 때 더.
나 주방 있어, 두창아.
나 앞에 힐한대요.
나왔어요.
아, 누웠어, 이거.
뭐야.
아, 이게 왜 안 돼요?
뽕 줄 수 있나? 뽕 줄 수 있나? 아.
겐지 봐.
안 줘도 될 것 같아, 아직은.
라인 봐요, 라인. 라인 개피. 라인 짤.
이거 2층에 겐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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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다 반피, 다 반피, 다 반피. 아, 저, 양각.
아, 녹아버리네.
아, 녹았다. 안 왔다, 안 왔다.
왼쪽 트레 조심.
이거 야타도 반피했어요. 아, 야타 풀피다.
잘해, 잘해도 잘해, 반피.
야, 너 쌈물이 아니냐?
아이고.
아, 오바다.
아, 이거 주지 말지, 그냥.
까비, 까비, 까비.
아, 어쩔 수 없었어. 주지 말지가 아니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트레 오른쪽 돌아요.
아니 근데 거리 멀어서 우리 한 번 더 갈 수 있어.
재장비하고. 오케이. 제 타이밍 싸움 조금 밀려서 그래요.
아, 걸렸다.
괜찮아, 괜찮아.
오른쪽 트레.
트레 빨려 진짜네.
근데 이거 너무 앞으로 가면 힐도 안 되고 잘리기만 하는데 너무 앞으로 가지 맙시다.
아.
예, 예.
좀 줘야겠는데?
배웠어요.
나 또, 나 또, 나 또.
아, 뭐야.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하나.
근데 머리 안 돼.
너 힐 안 돼요?
우리 위도 힐 해줘야 돼.
라인 누웠어요. 라인 누웠어. 라인 누웠어. 아.
우리 뒤에 오버로 다 끌려있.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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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겐지 한 대. 편하게 빨았고. 야타필 왼쪽 점프대. 하나필. 세필.
아, 수면 없는데. 아.
아, 미치겠네.
들어가봐, 들어가. 라인 들어가봐, 라인 들어가봐.
야타 공 쓰면서 들어가야 되는데.
아, 개오반데, 이거?
아.
까비. 밀어봅시다.
아, 돌진은 싸움도 못했다. 쏘리, 쏘리.
우리 저번에도 수비는 그냥 싹 밀렸어. 그리고 공격 때 애들 정신 못 차리게 했어.
아, 야타다. 왜 이렇게 못하지? 아상님 야타 가능?
아나 하실?
아, 야타를 제가 너무 못해서.
응, 가능. 나 야타 개잘함. 저 야타 개잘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리얼임.
오, 2점대. 헐, 진짜 잘하네요.
응, 나 야타 잘함. 아, 근데 진짜 나 경쟁할 때 야타 1인분 이상 하는데.
아, 역시 닮은 거 잘하시는구나.
진짜 기분 나쁘다.
<laughs> 쏘리. 오케이, 해줄게요.
녹화 중이거든요? 아주 혼쭐 나고 싶지 않으면 조용히 하세요.
아,
박제해버리라니까.
박제당하면 어떡함?
어디시던가.
저 올려줘요, 메인님. 저 메일 올려줘요, 저.
우리가 원래 공격 때 좀 세. 수비 때는 약하고.
나이.
빨리 저 메일 올려줘요.
아, 밀지 마셈.
아리가또. 이제 궁 15% 채우고 시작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누가 스프레이로 가렸어.
침팬친
누구야, 이거. 민선 누구야. 이거 안 쳐? <laughs>
겐지 빼고 유도해버리기? 라인 있고.
확인.
겐지 숨어있을 것 같은데.
겐지 폭상디.
겐지 오른쪽 사운드. 빠졌다 지금.
잘랐어. 정면이야.
겐지 정면, 겐지 정면. 자라 주방 빨았고.
저 주세요.
자랄컷.
나이스 잘했어.
1벤이야 라인.
라인필.
아이필.
어, 나 잔다.
라인필 나이스.
아, 짤.
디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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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겐. 겐지 필.
겐지 부좋아.
카 카 카 카.
나이스 펜치.
둠피 뭐하노? 나 뻔하노. 어우, 씨발. 야타 뭐야?
야, 왜 거점 아무도 안 먹어?
야타 뭐야, 씨발.
자라 제야.
뭐야.
자라 필.
너 혼자야, 거기.
자라 짤.
예전 한번 했어요. 공 채우느라.
둠피컷, 둠피컷.
잘했어. 야타도 잘랐어.
아나컷, 아나컷.
나이스.
앞에 덮쳐도 될 것 같은데, 힐러 없어서.
빠카, 빠카. 한번 가져갈게요, 제가.
바카, 바카.
라인컷.
확인, 확인.
됐다, 됐다, 이득이다.
할 거면 들어가요. 저 들어갈게요.
뛸게요.
비겐지.
네, 둠피 빼고 위도.
위도 나이스.
헤드 필.
위도.
이번에 나눠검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괜찮다.
벤치 형 이거 질풍창 필요하면은 그 긁기 전에 얘기해줘, 바로. 지금 한 바로 지워줄게.
확인, 확인.
야, 화물 좀 밀고 가는 게 낫지 않니?
한치가 형이야? 동갑 아님 둘이?
아, 게임 잘하면 형이다.
세 명 붙어있어요. 세 명 붙어있음.
방금 뒤에서 쏜다. 씨발. 아, 존나 싸가지 없네.
이거 왼쪽 위도
왼쪽.
아,
왼쪽 온다.
소리 나는데?
아, 씨발. 야타랑.
괜찮아, 괜찮아.
아니, 고, 아니, 고, 아니, 고.
라인 봐줘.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어디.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아, 라인 필인데.
아.
아, 오케이.
아,
아, 괜찮아, 괜찮아. 공 빼는 걸로 가면 돼.
아, 그냥 공 안 씀.
오케이, 오케이. 궁 잘 뺨, 궁 잘 뺨.
잘했네.
쟤네 망치랑 못 받았죠?
망치.
망치 하나 빠진 것 같은데요?
오케이. 쟤는 지금 아나 없거든요? 이번에 자탄 최대한 튕겨볼게요. 오른쪽에 뭐 있다. 오른쪽 위도 조심.
그래도 뽕라인은 버티니까.
나 주방에 있어.
위도 여기 있다.
자리야 궁 본다.
와.
위도 오른쪽에 있어. 조심해야 돼.
이제 겐지 도는 소리 나는데?
야, 뒷라인 싹 다 묶었는데 저기 안 돼?
긁어, 긁어, 긁어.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아,
자라 힐 밴인데.
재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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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웠어. 아,
자라 필인데.
이거 위도 프리딜, 위도 프리딜, 위도 사프리딜, 위도 왼쪽 끝에.
프레디! 아, 오바다.
아니, 저거 봐야 할 게 너무 많이.
겐지만 놔뒀어도 미는 거였는데. 까비.
까비. 저 검 있어요?
겐?
난사하네, 씨.
라인님 이번에 제가 검 뽑으면서 라인 어그로 끌어볼게요. 네, 망치 박아주세요.
네.
위도 여기 있다, 오른쪽.
위도 어딨어?
위도 오른쪽에. 빠졌어, 훅 빠졌어.
네, 초월 없고.
아.
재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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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웠어.
안 누워.
라인 재워놨어.
깨웠어.
아.
아, 힐 밴 너무 잘 들어왔다.
사장님 제 힐 좀.
아우, 안.
와, 개빡게만 해.
아, 씨발.
야타 부좋아.
저 살아나옴.
서로 위도 없다.
와, 존나 아프다.
아, 이거 힐 밴이야, 이거. 까비.
이거 나도 기다릴게요, 그냥.
확인, 확인. 금방 채.
쟤네, 네, 손 안 타니까.
라인 잔다, 라인 잔다, 라인 잔다, 라인 잔다.
라이컨 라이컨 라이컨.
라인컷, 라인컷, 라인컷. 아, 우리 힐 밴?
나이스.
우리 힐 개 많아, 우리 힐 개 많아.
이거 아나필 아나필. 초월 뺐어 초월 뺐어요.
솔 빨았어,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출발, 출발, 출발.
아나니 바로.
주방 없어요. 겐지 반피.
뒤에 야타 돌거든요? 뒤에 야타, 님들 뒤에 야타 반피. 야타
컷,
겐지 튕기도 있어요, 뒤에.
야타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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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뒤에 겐지도, 뒤에 겐지도.
확인, 확인, 확인.
밀어봐요, 밀어봐요.
그냥 볼게요.
너 밀 수 있어, 밀 수 있어. 오케이.
이거 우리 리스폰 꼬였는데?
저 야타랑 같이 올게요.
공이다.
위도 저기 사이에 있다.
저 야타랑 같이 가는 싸우면 안 돼요.
확인, 확인. 봤어, 봤어. 뒤에 겐지 온다. 뒤에 겐지 온다. 뒤에 겐지 온다. 째줘, 째줘.
확인.
리던 뒤에 째줘.
겐지 확인.
겐지 부조화예요.
겐지 필.
아유 잘못 줬다 쏘리.
겐지 빠졌고.
도망갔네. 위도 어딨어?
나
위도 위치, 위도
망치 있어요.
주방 있어 나 주방 있어 두창아.
위치.
정면, 정면.
위도 안 보여요, 위도 중간에 정면에 있어, 정면에 있어, 끝에.
오케이.
겐지 부조화.
진짜 타이밍.
뛰었다, 라인. 하나, 둘, 셋.
힐 밴 튕겼어요, 힐 밴 튕겼어.
다 넣었어, 다 넣었어, 다 넣었어, 뒤에.
아니, 너 다 넣었다, 다 넣었다.
위도 필, 위도 필.
잘하세요. 잘해봐줘, 잘해봐줘요. 나이스.
1벤, 1벤, 1벤 들어왔어, 들어왔어. 땄어, 땄어.
라인 좋아, 걸어놔.
나이스.
아, 라인, 나이스.
3, 4 먹자, 이거.
이거 필이다.
부탁까지.
나이스.
이거 용검에 자탄 쓸게요.
라인 부조화.
확인하게.
아, 라인 맞자. 아, 방금 라인 개피? 나이스 잘.
아 미안 잘못 썼다.
아, 넣었어야 되는데, 이거. 괜히 써야 되는데.
겐지 반피.
아유.
자라필.
겐지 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이번,
이거 야타 필. 야타 초월 뺐어.
골 뺐다.
나이스 초월 진짜 잘 뺐다.
아무도 없네.
진짜 잘 뺐다, 초월.
이거 뽕겐지 가면 되겠다.
확인.
확인하게.
이거 정면 2층에 위도 있다.
이거 해볼만 할 것 같은데?
정면 2층 위도.
안 되나? 안 되나? 안 되겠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까비.
아, 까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원탱 원일이라 힘들어.
죽여라! 얼른 죽여. 오케이.
좀 끝에 위도 내려갔고.
그래도 정면 라인 방벽 뒤에.
아, 제발.
오!
아이고, 우리도 없다.
아, 이거 너무, 민서가 너무
천천히.
쟤네 아나 빼고 모이라.
빠르다. 민서가 너무 빠르다. 천천히 가라. 우리 자리야도 없어.
어.
이거 방벽 관리하면 천천히 가야 돼. 너무 빨라, 템포가.
오, 씨발, 낙살 뻔했네.
또 반피.
위도 궁이야, 이거.
너 검 있어요?
확인.
천천히 가자, 천천히.
야 이거
대기, 대기.
못 땄냐? 주방 줬는데? 까비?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나 주방 없어요.
와, 뭐야.
이제 라인 녹았다.
괜찮아, 괜찮아.
가자. 두창이 어디 갔지? 아, 도대체 언제 죽었냐?
자리야 봐. 자리야 라인, 라인, 라인 봐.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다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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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컷.
나이스 겐지.
위도.
겐지 부좋아.
우리 피아카 피아카 피아카. 메이 메이 오른쪽. 메이 컷.
나이스.
나이스.
우와, 나 진짜 개 못 맞춰.
아, 야타님 개 잘하는데?
나이스 나이스.
아, 나 개 못 맞췄는데? 한 대도 못 맞췄어.
아니, 잘한다고 하면 그냥 잘한 거예요.
아, 오케이. 나 잘해, 잘해.
오케이, 개잘함, 개잘함, 개잘함.
<laughs> 이렇게 잘해, 잘해.
아, 펜치 형 이거 나노 형 한번 미스난 게 좀 너무 아쉽다.
아 그때 애들 다 퍼져 있어가지고.
이게 라인이 훅 들어와가지고 님이 그 라인에 가림.
아 한 턴 한 턴 밀린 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가
그래가지고 뽕 주면은 라인이 먹어서
수비궁 꼭 있어야겠죠?
이렇게.
없으면 난 승민이한테 붙어있게. 메르시하고.
아, 그래도 될 것 같은데 공격이라
어 공격이.
근데 수비궁 있어야 할 것 같긴 해서. 어쩌실?
올려주세요.
저기요, 님들? 저기요?
야타야 야타.
제 말 안 들리세요?
부조화 달아놔야지 힘싸움하기 편해서. 그리고 아상님도 치유도 잘 받고.
저기 겐지가 힐러 잘 안 물어. 못 물어 겐지가.
못 물어 못 물어.
물어 아예.
몇 번 자고 죽으니까 못 물어 못 물어. <laughs> 나 물어.
응. 딜러 안 물고 딜러 몰 아니.
아, 난 다 물어라는 줄.
<laughs>
고기방.
야타 위도 위도. 자라 주방 없어요 지금.
위도 훅 타면은 얘기해. 나 주방 줄게.
저 혹 빠졌어요.
어, 아파 아파 아파.
나 주방 있음 두창.
주세요.
나이스.
야 가자.
나이스 도커. 아나컷 아나컷 아나컷.
라인 제어, 라인 제어, 라인 필. 라인 짤.
이거 야타. 이거 뒤에 야타, 뒤에 야타 필.
자리야 부좋아.
야타 컷.
야타컷 야타컷 야타컷.
자리야 컷.
앞에 잡으실? 잡으실.
재워놨어 재워놨어. 나이스.
컷.
납치 나이스. 콤보 지렸다 두창님.
인정. 망치 있어요.
거의 2인조 강도단인데?
<laughs>
얘네 3-3이야. 개더러.
33에 고치의 위도우.
33 아님.
예, 그니까 고치도 변형된 거라 자탄 조심해야겠다.
화물 떨어지면 안 돼요.
확인.
화물 떨어지면 안 돼요. 명심해야 돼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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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나이스 도커.
그러면은 그냥 디바하는 게 낫죠?
키키 하나 한번 하즘.
<laughs> 아니 키키 뇌절이야, 키키 뇌절이야.
정면에 위도 안 보여요?
망치 쓸 것 같아요. 망치 쓸 것 같아요.
오른쪽 브리. 브리 방벽 빠졌다. 브리 방벽 빠졌다.
라인 잔다 라인 잔다 라인 잔다 라인 잔다 라인 잔다.
누웠는데? 다 누웠어, 다 누웠어, 다 누웠어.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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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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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잠깐 아까 밀고 와, 밀고 와, 밀고 와.
누가 비비는데?
야타커 야타커 야타커.
아니 못 비벼 못 비벼. 이거 라인님 살짝 나가서 푸시하고 야타랑 위도우만 박혀있으면 될 것 같은데?
위도 앞에 있는데요? 위도 저기 있는데?
혹시 모르니까 라자만 푸시.
야, 위도 살짝 빼꼼하면 주방들이.
위도 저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키키하세요 빨리.
시원합니다.
와, 씨발, 야타 존나 잘 쏘네. 또라이 새끼 저거.
이거 자탄으로 수직공 빼고 그냥 검할게요.
<laughs> 괜찮아 괜찮아. 우리 야타가 더 잘
어.
아이, 미쳤다. 나 주방 있어.
성공 온다.
왜요? 아이고, 못 막았어.
아이고, 일로 오나. 컷 나이스.
너 나이스.
너가 이겨, 너가 이겨, 너가 이겨. 라인님 님이 이겨, 님이 이겨, 님이 이겨.
아이, 뭔가, 아이.
다 넣었어, 다 넣었어, 다 넣었어.
아, 이거. 야, 야타 존나 잘 써, 미친 새끼. 야타 오른쪽에, 야타 오른쪽에.
자리 봐줘요, 자리 봐줘요, 자리 필. 야타 뒤, 야타 뒤, 야타 뒤.
아, 다, 제발, 제발.
야타 개 잘 써.
오.
아, 늦었다.
괜찮아 괜찮아.
아, 왜 아나님,
이거 야타님 이거 아나 루시오 가자, 루시오. 애들 데려와요.
아나님 왜 힐 안 주냐고요.
위도우 정면, 오른쪽.
아나님 왜 힐 안 주냐고요.
아, 드렸는데 죽었어요. 그러니까
뻥치지 마요. 한 대도 못 맞았어, 미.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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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차는 사이에 뚝배기 맞아서 그럼.
아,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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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뻥치지 마요. 나 한 대도 안 들어왔어.
아, 까비 까비.
루슈 힐 밴, 루슈 필인데?
안돼, 두창아.
아.
아, 오반데?
아, 까비.
뭐야? 아이고, 까비. 많이 밀었다, 우리.
아, 개까비 개까비. 아, 쏘리 쏘리 야타님 쏘리.
<laughs> 왜 뻥쳐요?
제 에임이 자꾸 어 아니.
뻥치는 건 좋지 않아요. 알았어요?
아, 근데 솔직히 맞췄어요 한데 근데 야타한테 맞아가지고 다른겨.
안 돼가지고 어쩌라고. <laughs>
아, 두 대 맞으신 걸 어떻게 해요 제가. 무빙으로 싹싹 피했어야지.
비율을 세대 피함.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개잘함 개잘함. 우리 야타 잘함. 근데 진짜 솔직히 세 발 박았는데 한 발 박혀서 좀 스스로 빡침.
와, 생각해보니까
<laughs>
아, 녹화 중이네.
안 맞아.
큰일났다.
한 발 바뀌었는데 야타한테 뚝뚝 맞고 쑥쑥 달더라고. 아, 뻥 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뽕야타면 라인도 씹어 먹는다 인정?
그냥.
오케이 오케이.
디바 사운드? 완전 33 조심.
윈디인 거 같은데?
이게 아니면 완전
윈디인 거 같아.
자리야 사운드 느껴요, 자리야도.
33이거나. 그럼 33이다.
아, 개더러.
난 thank you야.
위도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윈디에요, 윈디.
자, 트레 있다, 트레 있다.
어?
아이?
어이.
어, 이거 개 잘해.
어, 저 새끼 나 이거네.
아, 나 케어.
트레 있는데?
저 여기까지 따라와. 또 놀란다.
야, 쟤는.
아, 재열이가 수면 빠진 거 보고 돌아오는 건가 보다.
아, 야, 나 스킬 다 빠졌다.
일단 보자. 일단 보자.
야, 두창이 케어해야 돼.
아, 아파요.
라인님 뒤로 빼야 돼요?
두창이 케어해야 되는데?
뭐야.
뇌절이 3개 왔는데.
그래서 알갈 알갈.
이거 나 뽕 줄 수 있어? 제발. 기분이 뽕, 기분이 뽕. <laughs> 없네, 뽕이. <laughs>
할만해, 할만해.
아, 오바 오바.
아나까지 컷.
안 쳤어, 안 쳤어. 50, 56, 56. 딜러 둘, 딜러 둘, 우리 딜러 둘.
겐지 컷.
오, 나이스.
하나하나 나이스.
호그 판단 좋아요. 자량 이거 안 차면은 디바 가져와도 돼.
흘러가는
디바끌. 디바 개피, 디바 개피.
나이스. 아이, 실받았다.
윈스턴 반피, 윈스턴 반피. 윈스턴 반피가 들어가는 거?
어, 빨리 호빵 깨봐.
윈스턴 짤, 윈스턴 짤.
둘컷, 둘컷, 둘컷.
야, 개쩔지, 개쩔지.
여기까지 잘랐어.
승민아, 개쩔었지.
디바펑, 디바펑.
인정, 인정.
메카펑, 메카펑, 메카펑.
아, 근데 주방 진짜 개나이스다, 이거.
야, 빨리 쩐다고 해줘. 개뽀록이었는데.
아,
개쩔어, 개쩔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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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개쩔어, 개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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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점.
나이스 아나컷.
자, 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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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깨고 뚝배기, 깨고 뚝배기.
나이스, 지웠다. 놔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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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둬.
아, 뭐야, 끌었는데 뭐야, 왜 안 들어와?
죽었어, 죽였어.
겐지필, 겐지필.
겐지 피앙판.
오른쪽 트랙.
어제 족밥이 오늘의 일진또.
디바펑.
디바펑, 디바펑.
야타 초월.
펄 뺐어요?
와다다다다다.
아나, 겐지필, 겐지필.
윈스턴 보는 중.
콤보 좋아.
윈스턴 끌, 윈스턴 헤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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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우지 마, 깨우지 마. 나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야, 이거 트레 뒤에 필이야.
닦아, 닦아, 닦아.
들어가, 엄마.
나이스.
아파. 나이스.
어? 어?
필. 필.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아이고.
아, 나만 죽었네.
<laughs> 아, 용검 딱 뽑았을 때, 어?
아, 아,
부상치 않은데?
아, 개빡치네.
아, 킹팬치, 킹팬치.
나이다.
우리 딜러가 더 잘해. <laughs>
와, 근데 뽕 들어가는 거 진짜 개 이쁘게 들어간다. 인정, 인정? 아, 인정.
왠지 에임 에임.